새로운 글로벌 금융경제 네트워크를 구축을 위해 작년 처음으로 개최되었고 올해 이 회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포럼에는 국제금융 컨퍼런스, Better Together Talk, 기후환경 세미나, 스타트업 발굴 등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니포럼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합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이천이십일 년 지니포럼의 국제금융 컨퍼런스를 주관합니다. 컨퍼런스 주제는 최근 구백조 원을 돌파한 국민연금 기금의 공동 번영을 위한 이머징 마켓 투자와 전북의 새로운 성장 동력인 금융산업 활성화 방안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국내 최고 전문가들이 고견을 나누고 네트워킹하는 소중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전북 투자 데모데이는 신설 또는 증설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전라북도 입주 시 혜택들에 대하여 일 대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투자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청년스타트업협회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함께 스타트업 세션인 스토리지 데모데이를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스토리지 데모데이에서는 대한민국의 스타트업 생태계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이고, 미래 신산업 발전과 지역 혁신의 선봉에서 활약하고 있는 국내 우수 스타트업들의 이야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제이 회 지니포럼에서 기후변화센터가 준비한 주제는 이공오공 탄소중립 달성에서 금융산업의 역할과 활용 방안입니다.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 알이백, 녹색금융 등 다양한 전략을 바탕으로 여러 투자금융기관, 기업, 소셜벤처 등의 의견을 모았습니다. 자유롭고 건설적인 토론 현장 기후환경 세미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녹색금융의 투자 유치 유도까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월드컬처 오픈은 이번 지니 포럼의 Better Together Talk로 함께합니다. 소셜과 금융의 만남, 더 나은 미래라는 주제로 국내외 연사님들과 함께 금융 관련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자 하고, 공익활동가분들의 활동에 투자하는 Good Finance Challenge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주금융발전 포럼은 이에스지 시대의 금융의 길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누구에게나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전주금융발전 포럼에서 만나요.
글로벌 경제 포럼인 제이 회 지니포럼이 구월 삼십일부터 이곳 전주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지니포럼은 사회적 가치 복원을 위한 글로벌 금융경제 강화라는 주제로 전 세계 석학과 혁신가들이 이곳 전주에 모여 다양한 경제 이슈와 전망에 대해 토론하는 장이 될 예정입니다. 누구나 지니포럼 공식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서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